안녕하세요. 게임 방송 처음 도전하는 최순돌입니다. 재밌게 한번 해볼 테니까요.
난 공허에 갔다 왔는데 넌 정말 아무것도 아니.
부족해도 많은 관심과 격려 바랍니다. 일단 머리 좀 한번 쓸어주고 따봉 좀 날려준 다음에 바로 뛰어갑시다. 사람이다? <laughs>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라스 서폿 요즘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오, 세라핀이 슬쩍슬쩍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돌아서 한번 가볼게요. 한방 먹이고 한번 뜯고 오케이. 괜찮죠? 일단 빠르게 집 가줍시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비에스 스튜디오가 녹화가 잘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맞았는데 들어온 것 같네요. 바로 빠르게 달려줍시다. 굉장히 저기 세라핀이 호전적인 것 같아요. 아직도 집도 안 가고 있는데 살짝 돌아가지고 아주 좀 혼내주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따봉 같이 한번 날려주고 어쨌든 팀게임이니까요. 아니 근데 확실히 방송을 켜서 그런지 조금 더 긴장되는 느낌이 드네요. 괜히 더 잘 보이고 싶고. 안돼! 안돼! 도망가 도망가! 와, 카이사가 저 힐 먹여줬어요. 진짜 좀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민폐 끼치지 말고. 시작부터 좀 카이사한테 미안하네요. 힘내라 카이사! 네, 사실 저는 응원을 열심히 하는 편입니다. 초반에 세라핀 Q인가요? 저게 굉장히 세기 때문에 좀 사려줘야 되겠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응원으로 갈게요 이번 판은. 힘내라 힘.
실력으로 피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피해 주시고 와드 하나 넣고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 W를 이렇게 한 번씩 날려주고 보내주고 E 한번 날려주고 먹고 뜯고 뜯고 아군이 위협을 차지했고 W <laughs> 어떻게 된 거죠? 집에 가라고 하는데 이번엔 안 가려고요. 제라스는 천이백 원을 모으는 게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번엔 안 가려고요. 어쩔 수 없이 하나 먹어주고 하나 먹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환상의 무빙. <laughs> 네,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오, 무서워 무서워. 바이 무서워. 와, 그게 맞네. 도와달라는 표시가 오는데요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한다 우리 편. 어, 안돼. 카이사를 구하러 가야겠어요. 야, 저거 잘하면은 또 잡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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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이를 진짜 잘 아껴줘야 됩니다. 가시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이렇게 걸어주면 돼요. 와, 우리 편 호응 진짜 좋은데. 오, 천삼백 찼으니까 양피지 먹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또 용 사인 났으니까. 오, 도와줍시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젤리 좀 먹고. 이! 죽여 죽여 죽여. 할 수 있어. 아, 마나가 별로 없는데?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카이사까지. 오, 내가 마나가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망했다.
적을
어, 내가 마나가 없어. 이야, 난리다. 우당탕탕. 다 죽여, 다 죽여. 텔타.
특성 중입니다.
오, 괜찮았죠? 요거나 <laughs> 와드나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냠, 냠, 냠. 그리고 안전하게 돈자랑 한번 해주고 집에 갑시다. 양피지 나오면 승부는 기울었다고 봐야 돼요. 야, 이게 돈이 애매하니까 요렇게 한번 가보시죠. 신발 사지 말고 바로 이제 루덴 나올 때까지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딜로. 여기 또 와드 있네요. 사일이랑 같이 좀 가보려고요. 안되겠다. 미니언 봐주고 와드 넉넉하니까 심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해주고 피해주고 뭐 싸주고 궁킬 준비하고 싸주고 와드 하나 심어주고 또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아요. 대놓고 용을 막는 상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디 갔어? 뭐해? 항상. 이게 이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라스의 맛이죠.
더블 킬.
<laughs> 잘한다 우리 편. 와, 지금 처음으로 방송 켜가지고 긴장되는데 우리 편 좋네요. 슈빵.
좀 뜯어갑시다. 이게 또 서폿의 또 멋짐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와드가 많이 있어서 미드 좀 도와줘도 될 것 같아요. 한번 와드 처리해주고, 와, 여기 와드 안 먹네요 별로. 한번 이렇게 잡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빨리 뛰어가자. 이거 저 솔방울탈 타는 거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제라스 궁이 꽤 빨리 돌아와가지고 이렇게 또 봐주다가, 와, 잘한다. 우와.
전장의 지배자.
<laughs> 댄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저 궁 켜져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해서 Q만 먹여도 봐봐요. 사냥을 떠나자. 아, 뭐야, 하나도 못 맞췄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 참말.
전장의 지배자.
오, 저, 저, 저기고 우리고 왜 이렇게 난리 났죠 지금?
더블 킬.
속도가 방송을 켜서 그런가 괜히 더 빠른 느낌이에요. 근데 이럴 때 썼어야 되는데 여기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예 철거를 해버리고 갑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못 죽였나? 자, 돈 자랑 한번 해주고 싸움 구경 한번 봐주고. 오호, 우와, 비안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금방 나왔죠? 루덴. 그리고 신발 신고 하고 여루까지 샀으면 좋았을 텐데 티끌로 만족하고 갑시다. 비스켓도 아직 다 못 먹었네요. 이제 거의 뭐 미드처럼 행세해주면 됩니다. <laughs> 괜찮죠? 이렇게 이만 잘 써주면 무서운 게 없어요. 못 뚫을 텐데 우리 두 명. 그냥 멀리서 이렇게 한 번씩 쏴주면 돼요. 되게 지금 흥분해가지고 여기 지금 뚫리고 있고 여기 지금 뚫리고 있는데 왜 저러나 모르겠어요. 맞아라! 오, 이렇게 하나씩 맞으면 기분 좋죠. 자, 어느새 또 용이 나왔네요. 와드 하나 받아주고. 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덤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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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디로 가는 거야? 덤벼라. 내 거, 다 내 거, 다 내 거.
트리플 킬
우와.
제압되었습니다.
어떻게 좀 묻혀볼게요. 장미는 나의 것. 아타칸 먹자는 핑이 왔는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화려한 무빙, 화려한 아타칸 사냥. 먹자고 할 때는 언제고 또 안되겠어요. 또 미니언 하나 좀 챙겨주고 와드도 좀 심어주고. 뭐야, 끝났네요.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즐거웠습니다.